혹시 지금 조금만 더 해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요?
네. 조금만요 부탁드릴게요. 아, 거기 그쪽이 좀.
그때부터였어요. 그녀의 숨소리가, 그 한순간의 움직임이 모든 걸 바꿔놨어요. 치료라고 불렀지만 그건 점점 다른 목적으로 변하기 시작했죠. 욕망, 침묵, 그리고 벗어날 수 없는 끌림. 처음엔 그저 친구의 부탁으로 시작된 만남이었어요. 제 앞에서 깊은 숨을 내쉬고 들이마시는 그녀는 제 친구의 아내였습니다. 이제 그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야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이 상상도 하지 못한 이야기를 듣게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 저는 이진우예요. 올해 50이고 도수치료사입니다. 치료실은 동네 상가 안에서 조그만하게 운영하고 예약제로만 받고 있어요. 사람 몸을 오래 만지다 보니 살짝 살짝만 만져봐도 어디가 안 좋은지 단번에 알 수 있어요. 가끔 손님들이 그래요. 어떻게 이렇게 시원하게 푸세요? 그럴 때마다 저는 그렇게 답해요. 당연히 시원해야죠. 제 일인데요. 그렇게 치료를 하다 보면 어느샌가 하루가 금방 지나가 있더라고요. 근데 일 마치고 집에 돌아가는 길엔 늘 생각이 많아져요. 집 문을 열고 들어와 불 켜는 순간부터가 제일 조용한 하루예요. 그 조용함이 좀 그래요. 하지만 친구들이 만날 때마다 그러더라고요. 결혼 안 하고 혼자 사는 거 부럽다고. 저는 솔직히 그런 말 들을 때마다 조금 짜증이 나긴 해요. 뭐 결혼한 친구들은 그럴 수 있죠. 근데 막상 혼자 오래 지내다 보면 순간순간 외로울 때가 생각보다 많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고등학교 친구 박성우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야, 진우야, 시간 좀 돼?
어, 무슨 일인데?
우리 지연이 허리 안 좋대. 저번에 나 도수치료 해줬을 때 많이 좋아졌다고 했잖아. 그래서 내 친구 중에 도수치료사 있다고 한번 받아보라고 예약하려고 전화했지.
그래, 그럼 와이프 보고 내일 시간 되니깐 한번 오시라고 해. 그렇게 말하고 대수롭지 않게 전화를 끊었어요. 그날도 평소처럼 준비했어요. 수건 정리하고 베드 소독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잠시 후 친구 아내 지연 씨가 들어왔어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혹시 김지연 씨?
네, 맞아요.
지연 씨는 약속보다 10분 정도 일찍 도착했어요. 딱 붙는 운동복에 레깅스 차림이었어요. 운동하다가 바로 온 건가 싶었어요.
화장도 거의 안 한 듯 했는데 눈에 띄는 얼굴이었어요. 조금 일찍 오셨네요.
네, 근처에서 운동하고 바로 왔어요.
치료 시작 전 몸 상태부터 확인했어요. 기본 검사하고 통증 위치 물어보고 허리 움직임 체크하고 다른 손님들처럼 그렇게 했어요. 움직일 땐 어떤 쪽이 불편하세요?
오른쪽으로 돌릴 때 좀 불편해요.
혹시 다리 쪽 저림은 없고요?
조금 오래 앉아 있으면 저리긴 해요.
모든 체크가 끝난 뒤 도수 치료를 시작했어요. 지연 씨, 여기 베드 위에 올라가셔서 엎드리면 돼요. 손바닥이 등을 따라 밀면서 압을 주었고 다리를 들어 자세를 바꿔줄 때마다 어쩔 수 없이 몸이 닿았어요. 지연 씨는 그런 접촉에도 별 반응이 없었어요. 처음인데도 몸을 잘 맡기더라고요. 자세도 자연스러웠고 긴장감도 거의 없었어요. 보통은 어깨가 굳고 숨소리가 바뀌거든요. 근데 지연 씨는 조용했어요. 오히려 제가 더 신경 쓰이더라고요. 그렇게 한참 허리 주위 근육을 풀어주고 있는데 지연 씨가 아픈지 움찔움찔 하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고 제가 말했어요. 지금 좀 아프실 거예요. 그랬더니 지연 씨가 아픈지 숨을 참은 상태로 말하더군요.
네, 참을 수 있어요.
그렇게 치료가 끝나고 저는 늘 하던 대로 설명을 했어요. 허리 쪽 근육이 많이 뭉쳐 있어요. 그리고 척추랑 허리가 살짝 돌아가 있어서 아마 교정 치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주부터 4번 정도 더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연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교정치료 많이 아픈가요?
아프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시원하시다 하는 분도 있어요. 대부분은 시원하시다고 하죠.
네, 다음에도 잘 부탁드려요.
아, 그리고 운동하신다고 하셨는데 너무 무리한 운동은 하지 마세요.
안 그래도 허리 아프고 나서 간단한 운동만 지금 하고 있어요.
그렇군요. 오늘 치료 받으시느라 수고하셨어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그날 저녁 친구 성우한테 전화가 왔어요.
지연이 치료 잘 받았다네. 고맙다, 진우야.
다행이네. 근데 상태 많이 안 좋던데. 몇 번 더 치료받아야 될 것 같아.
그래, 안 그래도 들었어. 다음 주에 예약하고 간다더라.
두 번째 치료는 그 다음 주 화요일 오후였어요. 그날은 척추 교정이 포함된 치료였어요. 다리를 살짝 벌리고 엎드린 자세에서 시작했죠. 골반 각도와 허리 라인을 따라 손이 들어가야 하는 동작이 많았어요. 한 손은 지연 씨의 배 아래를 받치고 다른 손은 허리 위를 눌러 지지했어요. 지연 씨의 몸은 운동을 하고 있는 탓인지 단단했어요.
얇은 운동복 위로 피부의 온도가 그대로 전해졌고 배에 닿은 손끝이 아주 부드러웠어요. 치료 동작 중 하나였지만 그 순간만큼은 시간이 느려진 것처럼 느껴졌어요. 숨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세요. 지연 씨는 말없이 호흡을 따라줬어요. 배가 부풀었고 제 손이 아주 살짝 위로 밀려 올랐어요. 그 순간 자세를 교정하려다 제 중심이 살짝 흔들렸어요. 무릎이 앞으로 쏠리면서 제가 지연 씨 쪽으로 살짝 기울었죠. 허리를 받치던 손이 그대로 밀려 들어가면서 제 다리 한쪽이 지연 씨 엉덩이 쪽에 세게 닿았어요. 그때였어요. 그 순간 지연 씨가 아주 작게 숨소리 같은 걸 흘렸어요.
아!
그 뒤에 뭔가 더 들렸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제가 착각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좋아라는 말이 들린 것 같았는데 정확하진 않았어요. 지연 씨는 아무 말 없이 그대로 있었어요. 저도 아무 말 하지 않았어요. 괜히 민망해할까봐 못 들은 척 그대로 자세를 다시 잡았죠. 근데 그때부터였어요. 지연 씨의 숨이 조금씩 가빠졌어요. 길게 들이마시고 짧게 내쉬고 몸도 살짝 떨리는 것 같았어요. 괜찮으세요? 제가 낮은 목소리로 물었고 지연 씨는 대답 대신 고개만 아주 천천히 끄덕였어요. 눈은 감고 있었지만 표정이 달라져 있었어요. 처음보다 조금 느슨했고 입술도 살짝 열려 있었어요. 저는 다시 손을 움직였어요. 복부 옆 근육을 따라 천천히 압을 줬고 그 동작마다 지연 씨의 숨소리가 달라졌어요. 크게 숨을 들이마셨다가 참는 듯 천천히 내쉬었어요. 몸이 살짝 떨리는 게 보였어요. 그렇게 몇 차례 허리와 척추뼈를 맞추면서 저도 모르게 지연 씨의 표정에 눈이 계속 가더라고요. 그 표정을 보고 있으니 여기서 더하면 안 되겠다 싶어 지연 씨를 천천히 일으켜 세우며 제가 말했어요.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지연 씨의 등에는 땀이 살짝 맺혀 있었고 얼굴은 전보다 붉어져 있었어요. 지금 몸 어떠세요?
전체적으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조용히 말하더니 한 박자 쉬고 다시 말을 이었어요.
근데 아직 허리가 좀 불편해요. 아까보다 더 당기는 느낌.
저는 고개를 끄덕이면 말했어요. 허리 쪽 근육은 아직 좀 많이 뭉쳐 있어요. 그리고 골반하고 척추도 3번 정도 더 교정 받으시면 좋아질 거예요. 그렇게 말하니 지연 씨가 저를 잠깐 바라보더니 말하더군요.
혹시 지금 조금만 더 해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요?
네.
조금만요, 부탁드릴게요.
그 말투가 단순한 치료 요청 같으면서도 뭔가 다른 느낌이었어요. 네, 그럼 간단하게 허리 주위의 근육 마사지 해드릴게요. 지연 씨는 아무 말 없이 다시 엎드렸어요. 운동복이 살짝 올라가면서 허리 라인이 드러났고 시선이 잠깐 그 위에 머물렀어요. 저는 천천히 손을 얹었어요. 허리 양쪽 척추기립근을 따라 압을 가하며 손을 움직였어요. 근데 손이 가는 방향에 따라 지연 씨의 숨소리가 조금씩 바뀌었어요. 어느 순간 손이 엉치 부근에 닿았을 때 지연 씨의 허리가 살짝 들썩였어요.
아, 거기 그쪽이 좀.
목소리가 평소보다 높았고 길었어요. 손압 좀 줄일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그대로 해주세요.
손을 뗄까 말까 고민했지만 지연 씨의 말투는 분명했어요. 그리고 그 말 뒤로는 말없이 그냥 호흡만 들렸어요. 압을 살짝 낮춰서 다시 엉덩이와 허벅지 안쪽 근육을 풀기 시작했어요. 그 순간 지연 씨가 고개를 살짝 돌렸어요. 눈빛이 그전과는 달랐어요. 가만히 바라보다가 아주 작은 목소리로 말을 꺼냈어요.
거기. 네, 거기요.
숨 섞인 말이었어요. 그 말에 저도 모르게 손을 허벅지 쪽으로 더 밀어 넣었고 압을 조금 더 강하게 줬어요. 그때 지연 씨가 짧게 숨을 뱉더니 한 손으로 베드를 꽉 쥐며 말했어요.
계속 그렇게 해주세요.
말끝이 떨렸어요. 참았던 게 터져 나오는 듯한 목소리였어요.
조금만 더 부탁드릴게요.
지연 씨의 말투와 표정을 계속 보고 있으니 저도 손을 멈출 수가 없었어요. 지연 씨는 다시 엎드린 채 숨을 골랐어요. 허벅지를 따라 손이 미끄러지듯 움직였고 그때마다 그녀의 등이 살짝 들썩였어요. 지연 씨의 몸은 너무 솔직했어요. 말없이 이어진 치료 속에서 이전과는 다른 감정이 흐르고 있었어요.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 저는 다시 정신을 차리고 저는 지연 씨의 몸에서 손을 떼며 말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 순간 지연 씨가 살짝 고개를 돌리더니 한 손으로 제 손을 잡았어요. 아무 말도 없었어요. 그저 손을 잡고 그대로 있더라고요. 그 손이 멈추지 말아달라는 말처럼 느껴졌어요. 저는 다시 지연 씨의 옆구리에 손을 얹은 채 조심스럽게 그녀를 내려다봤어요. 그녀는 눈을 감고 있었고 입술이 아주 조금 열려 있었어요. 그때 지연 씨가 눈을 다시 떴어요. 말없이 그냥 눈으로만 저를 봤어요. 그 시선 안엔 머뭇거림도 부정도 없었어요.
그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눈빛이었어요. 그 순간 그 모습에 저도 참을 수 없어 제 손이 그녀의 손을 감쌌고 다른 손은 천천히 그녀의 등 뒤를 따라 올랐어요. 그리고 아주 자연스럽게 그녀를 안았어요. 지연 씨도 가만히 있었어요. 어깨에 살짝 힘이 빠지면서 상반신이 제 쪽으로 기울었고 그 움직임이 허락처럼 느껴졌어요. 숨소리가 귀 가까이서 들렸고 그 순간은 정말 말이 필요 없었어요. 그게 처음이었어요. 치료사와 환자가 아니라 이진우와 김지연이 서로의 체온을 인정한 첫 순간이었어요. 그날 치료가 끝난 건 해가 질 무렵이었어요. 지연 씨는 손에 가방을 든 채 문 앞에 한참 서 있다가 말했어요.
조금만 더 있다 가도 돼요?
네, 상관없어요. 저는 물 한 잔 건네주고 정리하던 수건을 한쪽에 내려놨어요. 그렇게 마주 앉았어요. 지연 씨가 컵을 들고 아주 천천히 물을 마셨어요. 목을 타고 내려가는 물소리가 이상하게 또렷하게 들렸어요. 그 움직임 하나하나가 너무 선명했어요.
아까 있었던 일,
지연 씨가 먼저 입을 열었어요.
제가 미쳤었나 봐요. 저도 모르게.
그 말에 저도 대답했어요. 저도 잠깐 미쳤었나 봐요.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그 말에 잠깐 정적이 흘렀어요. 저는 물잔을 내려놓고 지연 씨를 바라봤어요. 지연 씨의 표정이 혼란스러워 보여서 그래서 그냥 제가 먼저 장난스럽게 웃으며 말을 꺼냈어요. 지연 씨는 몸이 참 솔직하시더라고요. 지연 씨가 잠깐 눈을 동그랗게 뜨더니 웃으며 말하더군요.
그게 제 탓만은 아니잖아요. 진우 씨의 손이 너무 섬세해요. 사실 첫 치료 받을 때도 내색 안 하려고 엄청 무표정하고 담담한 척 했어요. 확실히 진우 씨의 손은 남편과 너무 달라요.
그래요? 하도 사람들을 많이 치료하다 보니 확실히 다르긴 한가 봐요. 그 짧은 농담 하나로 아까보다 훨씬 분위기가 편해졌어요.
아무튼 좀 놀랐어요. 제가 남자 앞에서 그 정도로 솔직할 수 있다는 게요.
저도요. 매일 베드에서 자세와 뼈만 교정만 했지. 제가 베드에서 치료를 받게 될 줄은 몰랐어요. 지연 씨는 미소를 띄우며 웃었고 잠시 후 조용히 말했어요.
저 언제 또 오면 될까요? 또 받고 싶네요. 교정치료.
저는 그 모습을 한참을 보다가 말했어요. 다음 주도 괜찮고요. 원하시면 그 전에라도 오셔도 돼요. 그 말이 너무 솔직했나 싶었는데 지연 씨는 아무렇지 않게 받아들였어요. 그날 이후로 지연 씨는 주 1회였던 치료를 주 2회로 늘렸어요. 예약은 늘 문자로 조용히 들어왔고 시간은 항상 마지막 타임이었어요.
다른 손님들이 다 돌아간 후 불 꺼진 복도 너머로 조용히 걸어 들어오는 그녀의 모습은 이제 익숙해졌어요. 오늘은 어디가 뭉쳤을까요?
글쎄요. 허리 말고 그 아래쪽.
말은 늘 장난스러웠지만 그 속에 담긴 뉘앙스는 또렷했어요. 치료가 시작되면 우린 치료사와 환자가 아닌 그저 서로의 감각에 집중하는 사람이 됐어요. 엉덩이 근육을 지지하고 허벅지 안쪽을 따라 압을 줄 때면 지연 씨는 눈을 감고 깊은 숨을 쉬었어요. 그 숨소리만으로도 분위기는 충분했죠. 어느 날은 치료가 끝나고 나서 지연 씨가 물었어요.
진짜 궁금한데요. 진우 씨는 환자들 치료할 때 어디를 만졌을 때 반응하는지 알 수 있어요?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확실히 환자들 만질 때마다 어디가 아픈지 어디를 만졌을 때 반응하는지는 아는 것 같아요. 그런 거 갑자기 왜 물어보세요?
그냥 궁금해서요. 사실 친구한테 소개하려다 말았어요.
왜요?
소개해주면 걔도 저처럼 빠질까 봐요.
빠져도 되죠. 전